지금은 중국에 있는 푸바오는 한중 팬들 모두 본투비 스타라고 칭찬하는 판다죠. 푸바오가 그렇게 불리게 된 데에는 역시 다른 판다들과 다르게 사람들의 시선을 즐기는 판다라는 이유가 큽니다. 선수핑에 다녀온 사람들이 팬들 쪽을 바라보고 눈을 맞추는 판다는 기지에서 푸바오가 유일했다고 입을 모을 정도로 이 팬들을 의식한다는 점은 푸의 가장 큰 특징이기도 한데요. 본투비 스타, 한국에 또 있죠? 그런 푸바오 언니의 동생인 루이바오에게도 그 스타성 넘치는 피가 흐르고 있습니다. 팬들이 루이는 날 때부터 스타라 그런지 은근히 돌멩이들 시선 의식한다고 말한 에피소드도 있다는데요. 지난 겨울 루이바오는 처음으로 눈을 겪어보고 행복해하고 있었어요. 그런데 눈밭에서 놀던 루이가 고개를 든 순간 팬들은 빵 터지고 말았는데요. 루이바오의 코에 대왕 콧물이 달려있었기 때문이죠. 그런데 이때 부끄럽다는 걸까요? 그냥 그대로 떼도 될 텐데 굳이 뒤돌아서 떼는 루이바오, 너 정말 사람 아니니? 송바오는 예전에 루이바오의 성향을 설명하면서 수줍음이 있어서 조용히 움직이면서 주변을 먼저 살핀다고 말한 적이 있는데요. 똑똑하고 수줍음 있는 루이바오라면 팬들의 분위기를 느끼고 그들에게 부끄러운 모습을 보이고 싶지 않았을지도 모르겠습니다. 또 루이바오는 혀로 털결을 정리하며 몸단장을 하는 듯한 모습이 여러 번 목격된 판다이기도 해요. 역시 스타는 관리도 철저히 한다는 걸까요? 아빠 러바오가 소문난 깔끔 판다인데 딸이 이런 성향을 물려받은 듯하지요. 최근에 일어난 일에서도 루이바오가 언제나 팬들의 시선을 의식하고 있다는 걸 확실히 알 수 있었어요. 엄마에게 대나무를 뺏기고서 하소연하듯 팬들에게 다가온 거죠. 이렇듯 루이바오는 평소엔 얌전한 듯 하다가도 작은 행동들로 스타로 태어나 스타로 자라는 판다의 면모를 톡톡히 보여주고 있는데요. 자신이 관심을 한 몸에 받고 있다는 걸 아는 루이바오가 다음엔 또 어떤 모습으로 팬들에게 미소를 안겨줄지 기대가 됩니다.